샬롬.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님의 평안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37장 1절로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이 중요하다, 그런 주제로 요약 강해 큐티를 나누어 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36장에서 토지 회복에 대해서 예언하였으나 본장에서는 국민적 회복과 일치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해골 부활의 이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절망 상태에서 회복할 것이라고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로 10절까지를 살펴봅니다. 본문은 에스겔 선지자가 이 환상을 통해서 바라본 유명한 그 해골 골짜기의 부활, 이 부활상에 관한 예언입니다. 이때 에스겔 선지자는 영감에 도취되어서 붙들린 거죠. 완전히 하나님의 성령에 바벨론 평원에 흩어져 있는 해골들, 즉 이스라엘의 현실을 바라보고 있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들에게 뼈들이 부활을 대언하라고 주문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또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주의 종들이, 성도들이 메말라가고 있는 신명에 대해서 뭐라고 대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을 하자 뼈들이 서로 연락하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이면서 여러분 살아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합과 연결의 중요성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연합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지를 못하고 자기 목소리를 내다가 멸망당하고 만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최후로 생기, 이 원어로는 숨, 곧 성령을 의미합니다. 이 생기를 불어 들어가게 하셔서 그들이 살아나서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셔서 큰 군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원리가 여러분 에스겔에서 처음에만 나오는 원리가 아니에요. 이 원리는 창세기에 먼저 제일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이 흙은 여러분 원소가 뭡니까? 먼지입니다. 티끌. 먼지입니다. 먼지. 그런데 흙으로 빚으셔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그랬죠. 그 생기가 하나님의 숨, 곧 성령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생명이 되게 하셨다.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똑같이 너는 생기 불어 넣어라. 그래서 그들이 살아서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라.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불어넣으셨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지 않았습니까? 다. 그렇습니다. 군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힘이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연합을 하고 하나가 된다 할지라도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능력이 될 수 없고 군대가 될 수 없고 단체가 될 수 없고 공동체가 될 수 없고 교회가 될 수 없고 그래서 오합지졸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오늘날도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가 되고 성령이 함께할 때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강력한 능력의 가정이 되는 겁니다. 본문 11절로 14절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 뼈들은 또 이 뼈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니 그들은 바빌론 포로 생활 중에 아주 마른 뼈와 같이 실망하고 좌절 상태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빌론에서 해방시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15절로 22절까지를 좀 더 세밀하게 들여다봅니다. 먼저 본문 16절에 보게 되면 막대기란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막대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파를 상징합니다. 민수기 17장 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막대기에 각각 남과 북의 대표 지파 이름을 쓰게 하여서 남북 양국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실 것을 상징적 행위로 지금 예언하라는 겁니다. 즉 퍼포먼스 예언을 하라는 거죠. 에스겔은 이미 퍼포먼스 예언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퍼포먼스 예언을 하라고 하니까 거부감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 대표 지파 이름을 막대기에 써서 남과 양국이 연합하여 하나가 될 것을 상징적 행위로 예언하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지금 남과 북이 갈라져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남과 북이 하나가 되려면 하나님 장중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 22절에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라는 이 말씀도 역시 남북 통일을 의미하는 말씀으로 한 임금이 다스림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적으로 하나 되는 사실에 의해서만 완전히 실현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23절로 28절을 살펴봅니다. 23절에 보면은 내 종 다윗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내 종 다윗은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34장 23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가깝게는 고레스 왕의 해방령에 의한 이스라엘이 포로민의 자유에 대한 말씀이고, 멀게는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으로서 여러분 first incarnation 즉 초림하시고 다시금 또 second incarnation 재림하셔서 이상적 왕궁이 이룩될 세상 끝에 성취될 말씀을 지금 예언하는 겁니다.
본문 다시 26절을 보면은 화평의 언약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새 언약 속에서 영적 교제를 영원히 지속하게 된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본질상 신약 시대의 그리스도에 의해 제정된 새 언약과 그 내용을 같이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태복음 26장 26절로 9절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29절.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세워진 새 언약, 즉 피 언약에 참여함으로써 성도는 영적으로 소원했던 관계를 청산하고 하나님과 화해의 길을 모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약에 나타난 옛 언약은 예표적, 문자적 의미에 반해서 새 언약은 실제적, 영적인 언약입니다. 또한 전자는 돌에 기록된 것이지만 후자는 성도의 우리 마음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옛 언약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법적으로 규정한 반면에 새 언약은 인격적 관계로 규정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 또한 인격적으로 섬겨야 하며 인격적으로 여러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예배 때마다 예배 드리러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 습관적으로, 상투적으로, 뭐 통속적으로, 순서에 따라서, 순서에 의해서 인격적인 여러분 예배가 없어요. 하나님이 과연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주신 옛 언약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율법적인 법적으로 규정한 여러분 언약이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우신 새 언약은 관계를 법적이 아닌 인격적 관계로 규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과의 만나고 교통하고 대화하고 싶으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인격적으로 또 섬겨야 하고 인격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당에 가셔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될 때에 그저 습관적으로 드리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 그분을 통하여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으로만 뼈가 살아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의 계제 없이 우리는 온전한 영성을 소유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믿음을 성장시켜 온전한 신앙인으로 만드는 것이 성령의 사역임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과 성령의 충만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단순히 살과 가죽으로 입혀진 뼈인가 아니면 살과 더불어 생기까지 갖춘 뼈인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